아이씨, 누구야?
오, 깜짝아. 뭐 뭐야? 왜 그래?
아이씨, 누구야? 누가 내 속옷 훔쳐갔어?
어?
누가 내 팬티 훔쳐갔냐고!
잘 찾아본 거 맞아? 이름도 적어놨어?
어, 빨래망에 분명히 넣어놨었는데 한 개가 없어졌어. 관물대에 아무리 찾아봐도 없고.
그걸 누가 가져가? 에이, 설마. 진짜로 이걸 현실로 옮겨버린 너 또 미친놈이다 했네.
분명 누가 훔쳐간 거야. 아니면 말이 안 돼.
진짜 걸리면 대단하다고 박수 한번 쳐드려야겠다. <laughs> 단서도 없는데 바로 단정 짓기에는 좀 빠르지 않나?
혹시 빨래하면서 딴 데다가 흘린 거 아닐까? 내가 빨래망 지퍼 잠가놔서 흘렸을 리가 없는데.
빨래병이 누구였지? 나, 난데? 와! 아, 나 아니야! 어디 복도에다가 안 흘린 거 확실해? 내가 흘리고 왔는지 다시 보고 올게. 톡톡톡톡톡톡톡. 쿵.
이건 분명히 어떤 변태 같은 놈이 훔쳐간 거야.
만덕이가 실수로 흘리고 온 걸 수도 있으니까 우리 전우들끼리 서로 의심하지 말. 없는데? 이 새끼! 야 만덕아! 지금 당장 분대장님 불러와라! 나 아니야 미친 새끼야!
혹시 너 아니야? 왜 이렇게 나서는 거지?
뭔 개소리야! 없어졌다길래 나서서 도와주려는데 화살이 왜 나한테 오는 건데?
관상이 좀 변태 같아가지고.
와 진짜 말 개서운하게 한다. 난 그저 분대장 수련병으로서 분대의 모범이 되려는 행동을 하려는 것 뿐인데 바로 변태로 만들어버리네. 이 새끼 갑자기 나대는 것도 좀 수상하긴 해. 와 진짜 인생 잘못 살았다 정말. <laughs> 너잖아 솔직하게 말해. 난 진짜 아니야. 관물대 검사 한번 해봐 진짜.
분명히 빨래망 지퍼 잠가놨었는데.
그냥 분대장님한테 말하고 다시 받아오면 안 돼?
조만덕, 너 진짜 아니야?
나, 난 진짜 아니야. 어? 말 왜 이렇게 더듬는 거지? 나 아니야.
만덕이는 아니야. 만덕이 빨래하는 거 도와주려고 나랑 빨래방 같이 갔었거든.
만덕이 또 그새 변호사 고용한 거 봐라. <laughs> 어 뭐가? 이거 일단 분대장님한테 먼저 말씀드려야 되는 거 아니야? 아, 다들 눈 감아. 분대장 훈련병 백이십일 번 훈련병 김현호. 앞에 뭐가 보여? 아무것도 안 보입니다. <laughs> 그게 바로 너의 남은 군생활.
혹시 아무것도 안 보인다는 게 네 남은 군생활이다 뭐 이런 개드립 치려고 하시는 거라면 마음의 편지로 분대장님 이름 바로 적어도 되겠습니까?
자, 다들 관물대 열어. 관물대 열어 빨리. 자신의 전우 속옷을 가져간 행위는 군대에선 절대로 있을 수 없는 행위다. 알겠어?
예, 예, 알겠습니다.
만약 여자 전우 속옷을 훔쳐간 대상이 남자라면 군법뿐만 아니라 민법으로도 처벌을 받을 수 있는 상황이다. 알겠어?
예, 예, 알겠습니다.
저기 분대장님, 여자 훈련병들도 보여드려야 됩니까?
어, 왜? 어, 왜?
부끄럽습니다.
아, 알겠어. 여자 훈련병들은 잠시 복도에 나가 있고 남자 훈련병들만 그 관물대 열어.
예,
예, 알겠습니다.
이십 분 뒤. 아, 없는데. 저는 진짜 아닙니다. 어, 모두 관물대 닫아. 밖에 다 들어와. 강소연 병장님, 강소연 병장님, 강소연 병장님.
아, 왜?
좋됐습니다. 뭐 하십니까?
나 생활관에서 존버 중.
잠시 필요합니다. 잠시만 그 삼생으로 좀 와주실 수 있으십니까?
아, 안 가, 왜? 니 알아서 해.
아, 진짜 필요합니다. 잠시 와주십시오.
아이씨, 안 간다고.
오케이 오케이. 냉동 냉동 세 개 사드림.
여자들 관물대 열어.
이십 분 뒤.
아, 없는데. 밖에 다 들어와. 그래서 속옷 누가 잃어버렸다고?
백이십사 번 훈련병 한지혜.
어차피 사 일 뒤에나 전역하니까 그냥 내가 하나 줄게. 어, 아니다. 윤지랑 혜원이 물려줘야 되는데.
그건 그분들 입장도 한번 생각해 보셔야 될 것 같은데.
남이 입던 건 좀 그렇습니다.
그럼 뭐 어떡하냐. 다른 생활관도 다 돌아볼까 그럼?
아직 여기에 검사 안 한 데가 있지 않습니까?
안 한데 어디에? 관물대랑 군장이랑 천장이랑 있을 만한 데는 다 검사했는데 어디라네.
누가 입고 있을 수도 있지 않습니까?
뭐라고?
야, 야, 네가 이제 바지 한번 벗겨봐.
예, 범인 나왔습니까? 예? 그게 무슨 말입니까?
몰라. 이제 네 알아서 해라. 난 집에 가야겠다.
예? 그게 무슨 말입니까?
몰라, 수고.
예? 아니 그게 무슨 말입니까, 간병장님? 바지를 벗게. 아 그게 무슨 말입니까? 저 진짜 징계받습니다.
나머진 너네 상병님한테 해결해달라고 하면 돼. 간다.
내가 네 관상부도 그럴 줄 알았어 이 새끼야.
아, 나
아니라고 아까부터 의심 존나 하네 이 싸가지 없는 새끼 진짜.
와, 씨발 저거 뭐냐?